흥달쌤과 함께하는 깨알 C언어 특강. 자, 10번째 시간 출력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잠깐 드릴 말씀이 있어요. 조금 바쁘시겠지만 시간을 내서 조금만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자, 제가 오늘 출근을 막 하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우, 깨알 C언어 특강 더럽게 어렵네. 플러스 플러스는 뭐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고 앞으로 더 어려울 건데 배열 나오고 포인터 나오고 재귀함수 나오고 배열 포인터 나오고 이러면은 더 어려울 건데 여러분들 정말 힘들지 않을까? 응? 정말 어렵지 않을까? 특히나 비전공자 입장에서는 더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목표를 가지고 있잖아요. 어떤 목표? 나는 전산직 공무원이 될 거야. 나는 계리직 공무원이 될 거야. 나는 2022년도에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을 한 번에 취득할 거야. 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나는 확률을 높이는 공부를 하고 있는 거다. 만약에 제가 난 내년에 전산직 공무원이 될 거야. 전산직 공무원만 되면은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노후도 보장한대. 그래갖고 난 전산직 공무원이 될 거야. 정말 될 거야. 정말 될 거야. 라는 굳은 다짐만 하고 있어. 그럼 얘가 전산직 공무원이 되나? 안 되죠. 그냥 굳은 다짐만 한다고 그게 되면은 세상에 누구든 전산직 공무원이 되는 거니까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전산직 공무원이 되고 계리직 공무원이 되고 기타 등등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남들이 안 하는 공부 조금 더 해야 되는 거고, 남들 잘 때 나는 1시간 더 빨리 일어나서 공부해야 되는 거고, 남들이 안 하고 힘들고 포기하는 거 내가 한 문제라도 더 맞춰갖고 어떻게 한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확률적으로 조금씩 더 다가가야 된다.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부를 한다고 생각해요. 어렵죠? 정말 어려워요. 그렇지만 내가 원하는 목표에 조금이라도 도달을 하기 위해서 나는 확률을 높여가는 거죠. 오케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책을 정말 안 읽었는데 어느 날부턴가 어떤 계기로 해서 책을 진짜 되게 많이 읽었어요. 요즘에는 좀 안 읽는데 저희 사장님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사장님이 있거든요. 아, 보고 싶다. 돌아가셔갖고 못 봐요. 어쨌든 그 사장님이 저한테 책을 휙 던져주면서 책 좀 읽으라 이 새끼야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뭐 한번 읽어보지? 그러고서 읽기 시작한 게 정말 많이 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많은 책들 중에서 생각나는 게 딱 두 개가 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제 인생의 뭐 신조? 이렇게 된 건데, 그 하나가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가 충만하면은 실패가 결코 나를 굴복시키지 못한다 라는 말이 있어요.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어. 폰더씨의 위대한 하루는 아니고 뭐 부의 모식갱이 뭐 아무튼 그런 데서 나왔어요. 상인의 뭐 거기서 나왔나? 아무튼 그런 데서 나왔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 어떤 성공이죠? 뭐 내가 대통령이 되겠다, 국회의원이 되겠다, 이거 말고 지금 당장 성공하겠다는 의지는 계리직 공무원이 되겠다, 전산직 공무원이 되겠다, 정보처리 기사시험에 합격하겠다. 지금의 성공은 그거란 말이에요. 내가 지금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가 충만하다면 내가 계리직 공무원 하고 싶다, 내가 전산직 공무원 하고 싶다, 정보처리 자격증 따고 싶다 라는 그 의지가 충만하다면 어떤 실패가 와도, 어떤 플러스 플러스, 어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떤 재귀함수가 와도 나를 굴복시키지 못한다는 거죠. 응? 내가 성공하겠다는 의지가 충만하다면. 오케이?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 소개시켜드리면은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인생은 없다라는 말이 있어요. 얘는 혼다씨의 위대한 하루에 나왔어. 아마 첫 번째 챕터인가 나왔을 거야. 어쨌든 그 말 되게 좋아요. 내가 선택한 거예요. 누가 너 계리직 공무원 하면 좋을 거야, 전산직 공무원 하면 좋을 거야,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 따면 좋을 거야, 옆구리 쿡쿡 찔러서 했어요. 아니지. 옆구리 쿡쿡 찔러도 선택한 건 나란 말이에요. 선택한 건 여러분이란 말이지. 내가 선택한 거, 내가 선택한 거를 목표를 잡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나는 확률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는 공부를 해야 된다. 남들 다 잘 때 1시간 덜 자야 되는 거고, 남들 다 포기할 때 나는 C 언어도 하고 JAVA도 해가지고 나는 전산직 공무원에 합격할 거야. 나는 내가 목표하는데 도달을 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이 깨알 C언어 특강 저 맨날 두들겨 맞으면서 했어요. 이 똥대가리야 똥대가리야 그러면서 맨날 두들겨 맞으면서 했어. 물론 그때는 먹고 살 걱정은 없었겠죠. 너무나 어렸을 때니까. 그렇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성공하겠다는 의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 목표를 잡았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 성공하겠다는 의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이 어려운 것도 하나씩 하나씩 극복해 나가면 여러분들 언젠가는 깨알 C언어에 나오는 모든 문제, JAVA에 나오는 모든 문제 맞추실 수 있을 거라 정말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열심히 열심히 내가 성공을 위해서 달려간다면은 어떤 실패 요인이 와도 누구도 여러분들을 굴복시키지 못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조금 주제 넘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그냥 저 뭐야 쓸데없는 말하고 있네. 그럼 그냥 흘려 들으시면 되는 거고, 조금이라도 자극이 됐으면은, 정말 조금이라도 자극이 되셨으면 출력 형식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다른 과목 많잖아요. 국어도 있고 영어도 있고 한국사도 있고 정보보호론도 있고 컴퓨터 일반도 있고 등등등등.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자극받아서 하나라도 더 공부를 해서 꼭, 정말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정말 소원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을 보던, 전산직이던 계리직이던 정보처리던 어떤 시험을 보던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불현듯. 너무 어려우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제 말은 여기서 끝이고 이제 10강 출력 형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력 변환기호. 자, 우리는 계속 출력 변환기호를 써왔어요. 알게 모르게. 어떻게 써왔느냐? %d라는 게 있었고, 물론 프린트 함수 있었지만 여기에 콤마 한 다음에 10을 이렇게 대입했을 때 이 10이라는 정수값이 %d에 대입된다. 그래서 10이라는 값이 출력이 된다라고 그랬죠. 여기 있는 %d라고 하는 게 출력 변환기호이다. 출력할 때 변환해서 나오는 기호가 바로 출력 변환기호예요. 근데 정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문자도 써야 되고 실수도 써야 되고 문자 열도 써야 되고 기타 등등등등 굉장히 많은 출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많은 출력 변환 기호가 있다. 별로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거는 거의 %d가 많이 나온다. 자, 일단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d 같은 경우에는 10진수 정수를 출력하게 돼요. 1, 2, 3, 4, 5, 6, 7, 8, 9, 10. 자, 그래서 정수나 문자를 받게 돼요. 자, %d 같은 경우에는 정수 아니면은 문자를 받게 된다. 아니, 왜 정수를 출력한다며. 근데 갑자기 문자를 어떻게 출력을 해? 아스키 코드라는 게 있어요. 컴퓨터에는 아스키 코드라는 게 있거든요. 자, 문자 A 같은 경우에는 65라는 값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d 한 다음에 A 값을 넣게 되면은 이 A 값이 들어가서 65라는 값을 출력을 해주게 된다. 그래서 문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f라는 게 있어요. %f 같은 경우에는 소수점, 실수 출력하는 게 %f. %c는 문자 한 개, 문자 한 개 출력하는 거 이렇게 하나, 딱 하나. 자, %s는 문자 열. 자, 그리고 %x는 16진수. 자, 16진수를 출력하고 %o는 8진수라는 거를 출력하게 돼요. 자, 그래서 요거 두 개 같은 경우에는 다음 시간에 아마 진수 변환하는 거 좀 해볼 거거든요. 그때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도 하긴 해요. 자, 어쨌든 그럼 어떻게 쓰느냐? printf 뭔가 출력할 거야. 자, 출력 함수는 인자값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자, 첫 번째 인자. 자, 여기 첫 번째 인자가 있고 그 뒤로는 많이 올 수가 있어요. 여러 개의 인자가 올 수가 있어. 자, 첫 번째 인자에 보면은 여기 있는 거는 그대로 출력하라는 거예요. 자, 그대로 출력하니까 어떻게 출력해요? 값 1 땡땡 %d, 값 2 땡땡 %d 이렇게 출력하는 거죠. 자, 근데 이 %d라는 게 뭐라고요? 출력 변환 기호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그 뒤에 오는 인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순서대로 매칭하는 거예요. 순서대로. 막 순서가 뒤바뀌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첫 번째 오는 10은 첫 번째 있는 D, 두 번째 오는 두 번째의 D는 뒤에 오는 두 번째 5라는 값이 매칭이 돼가지고 요단 식으로 출력이 된다. 값 1 땡땡 10, 콤마 값 2 땡땡 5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게 출력 변환 문자이다. 자, 두 번째 printf 값 %c 해가지고 65 했어요. 자, %c는 문자 출력한다며. 근데 65는 숫자잖아. 어떻게 출력을 해? 아스키 코드. 그래서 65라는 거는 대문자 A를 받아요. 대문자 A를 받아가지고 값 A를 출력하게 된다. 이게 정보처리 기사 시험에 나왔다라는 거죠. 이런 무슨 말도 안 되는 시험 문제를 내고 앉아있어. 참 속상했어요. 제가 이거 그 문제풀이를 보면서 야, 이딴 문제를 내고 앉아있냐라는 생각을 했는데 좀 그랬어요. 자, 어쨌든 자, 그 다음 printf 값 %c 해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써요. A라는 값을 한 글자 찍겠다. 한 글자 찍는 거야, 한 글자. 그 다음 printf 값 %s 같은 경우에는 문자 열 받는다고 그랬죠? 문자 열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된다. 원래는 이 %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도 쓰지만 포인터 값, 포인터라고 주소 값이 있어요. 나중에 공부를 할 거야. 자, 포인터 값, 그러니까 주소 값을 받아가지고 그 주소부터 시작하는 것들을 다 찍어라. 이렇게 쓰는 게 %s이다. 자, printf 값 해가지고 %x 했어요. %x 같은 경우에 뭐라고요? 16진수를 출력한다. 그래서 34라는 10진수를 16진수로 변환해가지고 출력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34를 2진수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2진수로 바꿨다가 16진수로 바꾸는 게 훨씬 더 편하니까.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하겠지만 저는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모자를 씌워. 1, 2, 4, 8, 16, 32, 64, 128, 256, 512, 1024 이렇게 2씩 곱하는 거예요. 1에서 2 곱하면 2잖아요. 2에서 2 곱하면 4, 4에서 2 곱하면 8, 8에서 2 곱하면 16, 쭉쭉쭉쭉. 오케이? 자, 그 중에서 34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34를. 자, 34를 만들기 위해서는 32하고 2하고 더하면은 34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다 1을 써. 자, 여기다 1을 써. 나머지는 0, 0, 0, 0, 0 이렇게 채워도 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1, 0, 0, 0, 1, 0 이렇게 만드는 거야. 자, 이렇게 이진수를 만든다. 원래는 2씩 나누다가 까꿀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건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자, 어쨌든 요거를 16진수를 출력을 하래요. 16진수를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4개씩 자르는 거예요. 4개씩. 4개씩 잘라가지고 그 4개가 한 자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자르고 하나, 둘, 셋, 넷 자르고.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거를 싹 지워. 지워야지. 왜냐면은 얘는 4개씩이니까. 1, 2, 4, 8이 되는 거고 1, 2, 4, 8이 되는 거야. 그 중에 1 있는 거. 자, 여기에 1 있죠, 여기에? 그럼 첫 번째 자리는 2가 된다. 저 두 번째 자리 1 있는 거 찾는 거예요. 1 있는 거 여기 있네. 2 있네. 자, 요렇게 해서 2, 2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16진수 2, 2가 된다. 10진수 34는 16진수 2, 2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값 2, 2가 출력이 돼요. 자, 34를 16, 이진수로 바꿨을 때는 1, 0, 0, 0, 1, 0이 되는 거고, 이걸 4개씩 잘라가지고 두 자리로 만들게 되면은 2, 2가 된다. 오케이. 자, 8진수를 출력하래요. %5 해가지고 34는 1, 0, 0, 0, 1, 0인데 8진수 같은 경우에 세 자리씩 자르는 거죠. 왜 세 자리씩 자르는지는 아시죠? 1, 2, 4 더하면 7이잖아요. 8진수는 0에서부터 7까지밖에 표현을 못하기 때문에. 오케이? 자, 이렇게 세 자리씩 자른다. 그래가지고 1 있는 걸 써주는 거예요. 자, 여기 있네. 여기 있으면은 1, 2, 4니까 4가 있고, 자, 여기에 1 있으니까 2가 있고, 오케이? 8진수 4, 2가 되는 거죠. 34라는 10진수는 8진수로 바꿨을 때 4, 2가 된다. 그래서 출력하게 되면은 값 4, 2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라. 오케이? 자, 정수형 자릿수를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자릿수 한번 보면은 printf 똑같이 쓰는데 %d 13 이렇게 쓰면 이렇게 매칭이 돼서 그냥 13 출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13이라는 걸 이렇게 출력을 한다. 자, 두 번째 거 보도록 할게요. 값 한 다음에 %d여야 되는데 그 앞에 숫자가 왔어요. 5D래요. 5D. 5D 같은 경우에는 공간을 5개를 만드는 거라. 공간을 5개를 만들고 오른쪽부터 쓰는 거예요. 오른쪽부터. 그래서 1, 3. 공간 하나, 둘, 셋, 1, 3이 되는 거라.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1, 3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게 %5D이다. 자, 그 다음 %05D예요. 05D. 자, 05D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거 꼴 보기 싫어. 앞에 비어있으니까 꼴 보기 싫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 앞에를 0으로 채운다. 그래서 0, 0, 0, 1, 3이 되는 거라. 오케이? 자, 실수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실수형 자릿수는 어떻게 출력하느냐? %f는 실수를 출력한다고 그랬어요. 3.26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면은 3.26 이렇게 출력이 돼야 되는데, 이 실수 같은 경우엔 뒤에 6자리, 소수점 6자리가 붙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출력이 된다. 그래서 출력을 보게 되면은 3.260000 이렇게 출력이 돼요. 자, 그 다음 거 printf 해가지고 6.1f라고 그랬어요. 6.1f. 그리고 3.3이래요. 3.3이라는 걸 6.1f로 넣어야 된다. 그러면은 이건 공간이라고 그랬잖아요. 6개의 공간을 만들고 점까지 포함해서 6개의 공간을 만들고 소수점 한 자리까지 표현하겠다. 자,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의 공간을 만들고 그 다음에 3.3을 소수점 한 자리까지 이렇게 해서 3.3을 표현을 하겠다. 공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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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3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라.
자, 그 다음 거 printf 값 퍼센트 마이너스 6.1f라고 그랬어요. 6.1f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없고 6.1f 같은 경우에는 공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점 하나 있겠죠? 응? 한 자리 그 소수점 한 자리 표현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뭐, 뭐, 뭐 이렇게 들어갈 거라. 근데 마이너스가 붙어버렸어. 마이너스는 뭐냐면은 앞에서부터 왼쪽부터 출력하라는 거야. 왼쪽부터. 그럼 왼쪽부터 출력하면 어떻게 되느냐? 3.26 어쩌고저쩌고가 되겠지. 근데 여기 보면은 .1f래요. 소수점 한 자리까지만 표현하래. 그럼 3.2까지만 표현이 되겠죠? 근데 여기 반올림해야 될 거 아니라. 오케이? 그래서 3.32 이렇게 출력이 된다. 공백, 공백, 공백. 6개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3.26을 소수점 한 자리까지 표현을 하면은 그러면은 여기 있는 뒤에 있는 6이 서운하니까는 반올림하는 거예요. 올림이 아니라 반올림 해가지고 3.3이라는 게 이렇게 출력이 된다. 자, 그 다음 거 printf 값 한 다음에 마이너스 6.3f 했어요. 자, 6.3f 같은 경우에는 6개의 공간을 만들어 놓고 소수점 3자짜리까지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붙어버렸으니까는 앞에서부터 쓰게 된다. 그래서 3.26인데 소수점 3자리까지 표현하라고 그랬으니까 0 붙게 된다. 3.260 0까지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된다. 가끔가다 시험에 나오니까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다. 오케이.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2010년 국가직 9급 프로그래밍 언어론에 출제됐던 문제이고, 자, 이런 거를 가지고 어떤 거가 나오는지 한번 보게 되면 여기 있는 메인 함수만 싹 드러낸 거예요. double dvalue라는 공간을 만들었어요. 그럼 double dvalue라는 이런 공간이 생겼고 fvalue라는데 5.65라는 걸 집어넣었어요. 그럼 5.65라는 걸 집어넣었다. 자, 그리고 int n이라고 그래가지고 n이라는 정수형 공간을 만들었어요. 자, 그 다음 dvalue 안에는 fvalue 값을 넣으래요. 자, double이나 float이나 그 소수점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5.65가 그대로 여기에 들어가게 된다. 대입했으니까. 그 다음에 dvalue에는 dvalue에 있는 값에다가 0.5를 더한다. 5.65 더하기 0.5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6.15가 되나요? 6.15가 된다. 여기 있는 공간에 6.15라는 값이 이렇게 대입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dvalue를 n에다 집어넣으래요. 자, n이라는 공간은 뭐죠? 정수형 공간이잖아요. 정수형 공간. 근데 dvalue에 있는 값은 소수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넣을 수가 없어. 어? 그릇 크기 자체가 틀리잖아요. dvalue, double 같은 경우에는 이만하고 그리고 int 같은 경우에 요만하니까 이 자체도 넣을 수 없지만 소수점이라서 넣을 수가 없다. 그래서 어떻게 넣느냐? int로 형태를 변환해 버리는 거라. 자, 6.15라는 거를 정수형으로 형태를 변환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냥 뒤에 있는 소수점을 버려버리는 거지. 이건 반올림이고 뭐고 없어요? 버림이에요, 버림. 그러니까 6이라는 값을 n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게 된다. 자, 그리고 나서 프린트를 한대요. 출력을 하면은 퍼센트 3.1f 했어요. 퍼센트 3.1f 하니까는 세 개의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소수점 한 자리까지 표현하는 거죠. 소수점 한 자리까지 표현을 한다. 그럼 첫 번째 있는 dvalue가 이렇게 들어오겠네. 자, 6.15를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소수점 한 자리까지. 그럼 6.15, 6.1이 출력이 되겠네. 오케이? 아니지. 왜? 5는 반올림할 수 있으니까 6.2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d 정수를 출력하는데 n 값을 이렇게 출력해라. 그럼 n에 있는 값 6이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6.2, 6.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문제이다. 자, 형태 변환한다는 거 int로 바꾸게 되면은 그냥 버림해 버리는 거고, 자, 이런 식으로 3.1f 하게 되면은 소수점 한 자리까지만 표현하는데 뒤에 더 있으면은 반올림할 수 있으면 반올림 해가지고 출력을 해라. 그래서 6.2하고 6이라는 결과값이 출력이 되더라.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 같은 경우에는 4번이에요. 6.2하고 6이라는 결과값을 출력을 해내게 된다. 제가 지난 시간인가 지지난 시간인가 ideone.com이라는 사이트를 알려드렸죠. 자, 거기다가 숫자 바꿔가면서 그럼 5.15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 하면서 한 번씩 한 번씩 바꿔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 있는 것도 바꿔보세요. 고장나는 거 아니잖아. 거기다 친다고 해가지고 고장나지 않아요. 3.2도 넣어보고 마이너스 3.2도 넣어보고 이런 것들 한번 해보세요. 마이너스 10.2도 넣어보고 그냥 10.2도 넣어보고 이런 것들 해보면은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내가 백날 첫날 떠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한번 쳐보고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더 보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가끔 가다가 앞으로도 가끔 나올 거예요. 정보처리 기사에서는 아직까지는 출제 안 됐는데 종종 나오게 될 거니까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다. 자, 이렇게 해서 10강을 마무리 지었어요. 제가 오늘 다리를 좀 쩔뚝쩔뚝 거리고 있죠? 쩔뚝쩔뚝 거리는 이유는 오늘 무릎에서 물을 빼고 왔어. 그래가지고 제 다리가 좀 안 좋아요. 물을 빼고 왔어. 그렇지만 제가 나오는 이유는 저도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겠죠. 예전에는 뭐 개발자로 성공해야 되겠다라는 의지가 있어서 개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개발은 그냥 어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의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는, 성공이라는 건 맨날 바뀌는 거니까 지금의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는 내 가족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노후가 조금 안정적이었으면 좋겠고, 구독자 수가 늘었으면 좋겠고, 자, 이런 성공 있잖아요. 그래서 구독과 따봉도 눌러주셔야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저는 그 성공을 위해서 나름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쉬어야 되나? 다리 쩔뚝쩔뚝거리는데 쉬어야 되나? 라는 생각도 했는데 어저께는 정말 아파갖고 못 나왔고, 근데 오늘은 나가야 되겠다. 야, 물 빼고 나가야 되겠다. 병원 가서 물 빼고 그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고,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가 충만하다면 어떤 실패도 나를 굴복시킬 수 없다라는 거 정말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수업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